어, 먼저 이렇게 귀한 자리에 조, 초청해 주시고 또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원래 그 희망을 전하는 미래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사실은 위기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해왔던 사람입니다. 어, 기후 위기가 굉장히 심각하다. 이 위기에 따라서 우리가 더 빠른 전환들이 필요하다. 항상 그런 이야기로 이 에너지 전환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농민단체에서 저를 한번 초청을 했습니다. 나는 태양광 반대한다. 그래서 제가 왜 반대하십니까? 사실은 기후위기의 가장 심각한 피해자인 농민분이 왜 반대하십니까? 라고 했더니 저한테 현장을 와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됩니까? 라고 했더니 전라남도 완도로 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가서 여러 현장들을 보고 하다 보니까 기후위기도 굉장히 심각하고 에너지 위기도 굉장히 심각하지만 지역에서 당면하고 있는 위기도 굉장히 심각하구나. 결국엔 이 에너지 전환, 기후위기 대응들이 그냥 어, 에너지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지역도 함께 바꿔나가고 지역도 살리는 길로 함께 만들어가지 않으면 한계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지답이라는 제목은 누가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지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역에 답이 있다. 특히 기후위기, 에너지 전환, 또 이걸 둘러싼 우리가 마주한 미래를 생각을 한다, 생각을 해보면 정말 지역에 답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라남도 에너지 전환 원래 기본소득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어, 원래 발제를 요청받았는데 조금 더 차별화된 전라남도의 어, 동반 성장 방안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해서 발제 제목을 바꿨습니다. 어, 제가 지역 현장 가서 느꼈던 가장 큰 부분은 지역이 이 기후위기가 아니더라도 점점점 소멸하고 있고 지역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고 더 지역에서 살기는 어려워지고 있었, 어려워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시도별 소멸 위험 지수값을 보면 전남도도 굉장히 어, 소멸 위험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멸 위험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 전문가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들을 찾지만 결국 가장 큰 이유는 일자리와 소득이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 일자리, 경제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고 거기에 따른 소득이 부족하게 되고 소득이 부족하니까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지역으로 떠나게 되고 또 해당 지역에서는 소비가 없으니 또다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들이 사라지게 되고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도농 간 소득 격차가 커지면서 이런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큰 대한민국의 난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까 신안 군수님 그리고 전남도에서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 에너지 전환이 저는 이 위기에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사회를 디자인할 수 있는 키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생에너지는 지역경제 활성화의 새로운 기회입니다. 단순히 수도권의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전남 혹은 농촌 지역에 생산해서 수도권으로 보낼 수만은 없습니다. 보내기만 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보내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이윤의 창출에 대해서 함께 분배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지역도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는 사실은 구호였습니다. 수도권에서 돈 벌고 지역에서 생산을 다 가져가냐, 수탈하냐, 어, 결국 좋은 산업군들은 다 수도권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어, 사실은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에너지 전환이 되면서 이제는 수도권이 이렇게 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운 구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송배전망 건설은 더더욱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과거 석탄 화력발전소, 가스발전소보다 재생에너지가 송전망을 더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수도권으로 더 많이 짓기에는 이미 많이 포화되고 밀집되어 있습니다. 건설하긴 하지만 다 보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 지역으로 산업이 와야 됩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가 많을수록 그 지역은 산업이 오기에 더 유리한 구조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 상황입니다. 어, 앞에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이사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수출 중심의 대한민국이 더 이상 재생에너지가 없으면 수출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알이백에 참여하지 않았을 때 고객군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실제 재생에너지가 굉장히 부족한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이 알이백에 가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그런데 저는 요 그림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전남이나 뭐 이런 지역의 석탄발전소, 원자력발전소 이런 게 다 몰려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수도권에 석탄과 가스발전소가 굉장히 많이 몰려있습니다. 충남이랑 경기권이랑. 그러니까 해당 지역의 소비가 많은 거죠. 그런데 탄소 중립에 따라서 충남, 경기, 인천 이런 석탄발전소, 가스발전소 문을 닫는다면 이 닫은 것만큼 과연 수도권에서 재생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을까요? 그럼 더 지역에서 생산해서 끌고 올라와야 되는데 더 어려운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 산업도 새로운 입지, 전력을 조달하기 편한 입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것이 해남군의 기업들이 들어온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런 속도들은 점점점 더 빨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전남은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라남도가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해상풍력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도 많이 받았고요. 실제로 추진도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의 문제도 가장 많이 발굴되어서 어찌 보면 가장 빨리 해상풍력을 보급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발전사업 허가가 오십구 개가 되어 있고 약 십팔 기가입니다. 어, 이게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까지 얼마나 빨리 확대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계획대로 빠르게 아까 이렇게 발표했던 것처럼 십 기가 이상 보급이 된다고 한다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 아시아에서 해상풍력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지자체가 될 것입니다. 그럼 그때 단순히 해상풍력만 늘고 해상풍력으로 나온 수익을 지역으로만 그렇게 분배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 과정 속에서 산업 인프라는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비용 효과적으로 전남도의 해상풍력이 보급될 수 있도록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 그리고 클러스터화하고 규모화해서 사실은 조기 시장 선점에 따른 공급망 인프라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에 대한 구체적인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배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동반성장에 대한 문제를 고민해야 될, 고민을 집중적으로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은 전남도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내 공급망 현황 평가를 보면 대부분 부족입니다. 그렇지만 잠재성은 있습니다. 시장이 생기고 규모가 커지면 이 공급망은 국내 기업들이 채울 수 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어디에 유치되고 어디에서 클러스터화 될 것인지에 따라서 사실은 대한민국의 해상풍력 보급만이 아니라 아시아 해상풍력 보급의 플랫폼으로서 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농형 태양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농지 태양광이 사실은 농민과 그 배척관계, 경쟁관계가 있으면서 사실 갈등이 컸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제 솔루션도 찾고 했는데 저, 경남 보성에도 가고 전남도 가고 했는데요. 영농형 태양광이 농사를 지면서 태양광 발전을 하는 겁니다. 그냥 태양광 하는 것보단 소득이 적습니다. 그러나 농지를 보존하면서 농, 농촌과 함께 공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기존 농민들의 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농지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데 전체 농지의 십 퍼센트만 영농형 태양광을 한다 하더라도 약 이십 기가와트의 영농형 태양광을 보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태양광 소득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기후 재난으로부터 농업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기상이변 피해에 대한 빗물 펌프, 뭐 무인 방제, 모니터링 등 새로운 시스템을 통해서 농촌을 살리기도 합니다. 어, 분배 문제를 넘어서 농촌에서 영농형 태양광이라는 시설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농촌과 에너지 전환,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엔 이제 실제 그렇게 해서 기업들이 전남도로 들어왔을 때 기업, 알이백 기업과 또 영농형 태양광을 한 농민과 어떻게 공존의 상생의 모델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그림을 만든 겁니다. 대규모 알이백 특구를 지정하고 전력 수요 기업들을 유치하고, 또 농촌에서는 사실 전기보다는 열을 더 많이 씁니다. 근데 태양광 간헐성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열이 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전력 생산만이 아니라 또 열을 생산해서 이런 간헐성에 대한 문제를 회복하고, 또 이 청년들이 또 지역으로 사실은 귀농하고 싶고 지역으로 가고 싶어도 가기 가장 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농업으로만은 충분한 소득을 갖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농업과 영농형 태양광을 같이 했을 때는 그 부족한 소득만큼 또 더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귀농 또 청년들이 좀 지역으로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새로운 농촌의 신사업 모델과 영농형 태양광을 결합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농촌의 미래를 디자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지난달에, 아, 작년 십일월에 기자들하고 이제 스코틀랜드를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스코틀랜드에서 그 위스키를 주면서 이거는 바람으로 만든 위스키입니다라고 하면서 <laughs> 주시더라고요. 근데 요걸 보면서 오늘 좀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막걸리를 더 되게 좋아하는데요.
해남의 막걸리가 바람으로 만들어지고 풍력 발전으로 만들어진다면 어떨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소득 분배를 넘어서 기, 그, 기존에는 보조금 사업으로 정부 예산을 억지로 짜내고 짜내서 줄 수밖에 없었던 것들이 태양광과 풍력으로 이렇게 계속 지속 가능하게 만든다면 어, 사, 새로운 사회 경제 모델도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태양이 더 많이 발전할수록 공동체를 살리고 태양광에서 발전한 소득으로 지역에 축제를 하고 지금은 신안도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또 태양이 만든 소득으로 또 농촌 지역의 방과 학교들을 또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소득을 넘어서 여러 가지 좀 모델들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고 하면 전라남도가 훨씬 더 잘 살고 재밌는 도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남이 해야 되는 고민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거기에 대한 소득을 분배한 것 외에 기업이 해당 지자체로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이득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을 부가가치를 지자체가 같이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해당 기업이 해당 지자체로 가게 되고 전남을 선택하게 되고 전남에서 더 많은 기업 활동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인허가에 대한 불확실성이라든지 또 투자 리스크라든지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먼저 해결하고 같이 이런 동반성장에 대한 고민을 하더라도 충분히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을 지역에서 같이 만들어줘야 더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전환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는 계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력망. 전라남도도 그 부분 때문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계획 입질해서 어디로 얼마만큼 들어올 것인지에 대한 확실한 지구를 만들고 입지를 만들어서 기업들이 불안하지 않게 만들고, 산업부도 확실하게 해당 지역으로 얼마만큼 전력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신뢰를 가지고 송전망을 건설할 수 있도록 지자체와 산업부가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야 해당 지역으로 기업도 들어올 수 있고 기본소득, 동반성장, 다양한 모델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사구시 법고창신이라는 그 제가 요새 실학을 배경으로 한 공연을 좀 했던 적이 있어서 요 이제 사자성어들을 좀 공, 봤었는데요. 실사구시는 현장에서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법고창신은 과거의 경험에 기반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제가 그 덴마크에 방문을 했을 때 전남도의 한 공무원분이랑 같이 방문을 했었는데 그런 아쉬움들을 얘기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좋은 모델들을 해외에 나서 봐야만 하는가? 한국엔 없을까? 라는 얘기를 나눴더니 그분이 되게 멋있는 분이셨는데 전남도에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남도에서 만든 모델을 보러 전 세계에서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남도가 적극적으로 에너지 전환에 같이 참여해 주시고 동반성장 모델을 만들어서 어, 한국만이 아니라 글로벌의 새로운 모델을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